당신의 과학 실력에 에너지를 드릴게요. 해에너지 김청해입니다. 자, 우리 친구들과 오늘 선생님은요, 발열 반응과 흡열 반응에 대해서 좀 같이 공부를 해보려고 해요. 자, 혹시 모닥불 아니면 불 앞에 있어 본 적이 있나요? 불 앞에 있으면요, 이렇게 온도가 올라가요. 도대체 왜 우리는 불 앞에 있으면 따뜻하다라고 느끼는 걸까요? 자, 그 원리를 이해하기 위해서는요, 오늘의 개념이 매우 중요합니다. 선생님이요, 삼각 플라스크에 어떤 두 용액을 반응시켜 보도록 할게요. 자, 이 두 물질은요, 생성물의 에너지가 굉장히 반응물의 에너지보다 낮은 상태예요. 즉 무슨 말이냐? 높은 상태의 에너지에서 낮은 상태의 물질로 가는 반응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하겠어요? 주변으로 그 열 에너지를 마구마구 방출하겠죠. 즉, 높은 에너지 레벨에서 낮은 에너지 레벨로 가는데 그 차이만큼 주변으로 열을 방출하는 것이다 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그 주변에 있던 우리는 그 열을 받아서 아, 따뜻하다, 주변의 온도가 올라간다 라고 느끼는 거죠. 이런 반응을 우리는요, 발열 반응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우리 주변에 어떤 것들이 발열 반응으로 있느냐면 연소 반응, 무언가 타는 반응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타는 반응, 중화반응, 산과 염기가 만나는 중화반응, 혹은 부식, 뭔가 녹슬었다 라고 얘기하는 반응들, 아니면 호흡, 우리가 숨쉬는 이런 모든 호흡들이 바로 세포 호흡 같은 것들이 모두 발열 반응에 해당한다라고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완전히 반대되는 개념도 한번 살펴볼게요. 우리가 어떤 곳에 가면 굉장히 아, 춥다라고 느끼는 때가 있습니다. 그쵸? 자, 어떤 삼각 플라스크 안에 선생님이 물질을 넣어놨어요. 자, 반대겠죠? 이번에는 반응물의 에너지보다 생성물의 에너지가 더 높은 거예요. 그러면 반응물에서 생성물로 가려면 주변의 열 에너지를 흡수해야겠죠. 그래서 흡수하다 보니 그 주변에 있는 사람은 열을 빼앗겼어요. 아, 나는 춥다. 주변의 온도가 내려갔다. 낮아진다. 이렇게 느끼게 되는 거예요. 이런 반응을 우리는 흡열 반응이다 라고 이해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흡열 반응 우리 주변에 어떤 반응이 있는가 보면요. 광합성 같은 거. 빛에너지를 받아서 내 안에 화학에너지로 변환시켜 놓는 거예요. 즉, 에너지를 흡수하는 거죠. 또 열분해 같은 것도요. 열을 주어야만 분해가 일어나는 반응이에요. 역시 열을 흡수하는 흡열 반응이죠. 소금과 물의 반응 같은 경우에도요. 굉장히 주변의 온도가 낮아지거든요. 이런 것들이 모두 흡열 반응에 해당한다라고 이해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선생님은 해에너지의 김청혜였습니다.